우리가 지금 당장에 끌어올려야 되는 부분들은 바로 우리 가수님의 차트입니다. 차트. 가수는요, 노래로서 증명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식구님들 보시기에 상당히 불편한 기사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사실 뭐 BTS만 예를 들어도 우리 한국 언론의 보도 형태에 대해서 오늘 프랑스 주간지죠. 페르스매치에서 방탄소년단에 관련된 그 보도를 하는 한국 언론들의 보도 형태를 아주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유럽에서 보더라도 그들 눈에 볼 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좀 과격해. 언론 보도가 왜 이렇게 자극적이야? 그죠? 이성균 배우 때 이야기를 보도하면서도 대한민국은 너무 스타들한테 무결점을 요구를 한다. 예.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무결점이어야만 하는 직업군은 따로 있다고. 정치, 그 다음에 종교인, 종교인들이어야말로 진짜 무결점이어야 하죠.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정치인들은 진짜 그야말로 공인이에요. 예전에 연예인들은 공인의 범주에 들어가지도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사전적 의미가 조금 넓어지면서 연예인이 공적인 사람인 것처럼 해가지고 공인이라는 말을 자꾸 연예인들한테 갖다 붙이면서 막 책임감과 의무감 막 갖다 뒤집어 씌우는데, 엄밀하게 얘기해서는, 엄밀하게 말하면 공인은 아니에요. 그런데 포괄적인 개념 안에서 자꾸 공인을 안으로다가 연예인들을 갖다 집어넣는데, 진짜 공인은 종교인, 뭐 정치인, 공무원들 뭐 이런 분들이에요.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 세금으로 녹을 먹는 분들, 그리고 사회적 책임과 의무가 강한 직업군, 그런 분들이 공인이거든요. 여하튼지 간에, 그런데 스타들한테 자꾸 도덕성 뭐 이런, 물론 뭐 비도덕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오히려 강조해서 바라봐야 되는 직업군들한테는 오히려 관대하게 바라보면서 그렇게 타이트하게 바라보지 않아도 되는 직업군인 연예인들한테는 너무 막 자기들이 막 엄청 깨끗해야만 되고 막 엄청 모범적으로만 막 살아야 되고 뭐 그 사람들은 뭐 실수도 하면 안 되고, 정치인들이 오히려 그래야 되죠.
안 그렇습니까? 근데 그들이 하는 거는 아, 그럴 수도 있고 말이야. 정치를 하다 보면은 권력을 쥐다 보면은 말이야, 뭐 욕심도 있고 말이지, 뭐 이래서 뭐 사고도 칠 수 있고 돈도 받아 먹을 수 있고, 또 그 정도도 또 할 줄 알아야 또 나라를 다스리지. 그런 생각 자체가 지금의, 아유 정말 <laughs> 더 이상 말을 안 하겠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오늘 뭐 제가 그렇다 뭐 프랑스를 그렇게 좋아하고 쳐주는 나라는 아닙니다. <laughs> 근데 프랑스 주간지인 페르스매치에서 지적을 했다 이거예요. 한국 언론들의 보도 형태가 아주 거시기하다. 한마디로 좀 이상하다. 요상하다. 이선균 배우 때도 그래 하더니 그러고 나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나는 모르오. 그런 식으로 하더니 결국에 또 이렇게 한다. 왜 스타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요구를 하고 또 스타에 대해서 가짜 언론도 심각하고 그러면서 대한민국 언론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했죠. 너무 심한 이상한 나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이상한 나라가 돼버렸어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 한강의 기적. 정말 우리나라 진짜 대단한 나라예요. 그리고 이번에 올림픽 때 보세요. 우리 선수들 진짜 대단하죠. 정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용기 내는 젊은 선수들 참 어른들로서 바라보기에 참 부끄럽죠. 예, 부끄러운 모습들도 많이 있고 정말 참 곳곳을 새롭게 다시 다 조율해야 되는 <laughs> 과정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무튼 참 그래요. 너무 오늘도 보니까 막 용산경찰서 뭐 해서 뭐 우리 가수님 때 우리 겪어봤으니까 아는데, 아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이거 문제예요. 이거 사회적 인식, 의식 자체가 이거 잘못했어요. 네, 잘못했어요. 이건 많이 잘못했어요. 물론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거수일투족이 언론이나 뭐 또 외국은 파파라치가 있고 뭐 우리나라는 이제 뭐 기자들이 따라다니는 그런 언론사들도 있고 한데, 또 요즘은 뭐 사방이 CCTV고 또 사방이 또 기자예요. 왜냐하면은 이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전 세계 곳곳이 CCTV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연예인들이 비밀 연애하면서 외국에 나가서 비밀 연애를 하더라도 들킬 일이 없었는데 요즘은 전 세계 대한민국 사람들이 많은 데다가 또 K컬처 때문에 한국 배우들이나 연예인들을 외국에서도 많이 알아봐요. 그러다 보니까 알아보는 사람들이 바로 핸드폰을 꺼내서 찍죠. 동영상을 찍고 또 요즘 대한민국의 또 핸드폰 카메라 기술이 또 좀 뛰어납니까? 아이폰도 마찬가지고요. 최대로다가 땡기면은 기가 막히게 <laughs> 땡겨지죠. 저 달도 땡겨지잖아요, 달. 저 가끔 제 카메라로 핸드폰으로 달을 찍습니다. 참 신기해요. 예, 참 신기한 세상입니다. 기술들 대단해요. 여하튼 그러다 보니까 참 다 드러나요. 다 보이고. 그러다 보니 일거수일투족이 유명하다라는 이유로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기도 하고, 사실 그래서 유명세를 치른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소한 잘못도 또 비판의 대상이 되고 비난의 대상이 되는 거는 맞죠. 그러나 너무 지나치다. 너무 너무 편안하게 생각해요. 연예인들을 욕하는 것을 너무 편안하게 생각해요. 그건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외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겠죠. 네. 그래서 참, 참 짠합니다. 여러 가지로 참 짠해요.